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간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해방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다 바위처럼 살다.
자, 마지막입니다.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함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리 앉고 뜨거운 가슴 함께 나눌 연대사 주권자 시민 모시겠습니다. 박수 내주십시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서울의 소리 기자이기도 하고 제이컴퍼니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온 거는 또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여기 용산 집회 다들 처음 참여하신 건 아니시죠? 근데 우리가 여기 차선에서 이렇게 윤석열 탄핵을 외치니까 어떠신가요? 좋으시죠? 네, 앞으로 여기에 저희가 십만, 백만 모이길 기도하면서 오늘이 그 첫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네, 여러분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곳 한남동 공간에서 윤석열과 김건희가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곳이 바로 그 싸움의 최전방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지금 여러분들 뒤에서 음악 소리가 들리고 지금 집회가 여러 군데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좀 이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용산으로 다 같이 이곳 한남동에 언젠가는 다 같이 조직된 힘을 발휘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우리가 이곳에서 민주당을 외칠 게 아니라 이재명을 외칠 게 아닙니다. 우리는 윤석열 탄핵만 외치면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총선이 다가오고 있는데 총선을 승리해야지만 윤석열 탄핵시킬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총선 전에도 윤석열 탄핵시킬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서울의 봄 보셨나요? 그때 이길 수 있는 싸움을 졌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겁먹고 조직된 힘을 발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윤석열이 탄핵될 사유가 아직도 없습니까? 김건희 특검 구속시킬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아직도 없습니까? 너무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윤석열 가장 큰, 윤석열이 가장 좋아하고 그 다음에 지금 대통령이 윤석열인지 김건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김건희 명품백 디올 선물 여러분들 보셨죠? 여러분들 제가 네덜란드 갔는데 담광장에 삼 층짜리 플래그십 디올 매장이 딱하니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디올 매장과 김건희가 같이 화면에 나오면 어땠을까요? 정말 웃겼겠죠? 여러분들 네덜란드 대사가 초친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가서 봤는데 디올 매장을 가리더라고요. 그리고 디올 매장이 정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국 기자가 찍은 영상 중에 디올 매장이 보이는 영상 보셨나요? 왜 대사가 초치됐을까요? 여러분들 나중에 윤석열, 김건희가 탄핵되고 나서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공약을 했죠? 매일 누구보다 일찍 출근하고 누구보다 늦게 퇴근한다 그랬죠? 그래서 한번 출근 시간을 찍어봤습니다. 과연 윤석열 몇 번이나 일찍 출근했을까요? 세 번. 제가 한 마흔네 번, 십일월 달까지 마흔네 번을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딱 세 번 일찍 출근했습니다. 그 중에 한 번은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출근하더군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윤석열이 출근하는 차가 아니었습니다. 제삼자가 공관에서 나오는 차량을 찍었어요. 누구였을까요? 김건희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김건희가 대통령의 영부인이 대통령보다 집무실에 먼저 출근하는 거 역사상 본 적 있으신가요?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그것만 봐도 알 수 있을 겁니다. 대통령이 한 시 사십오 분에 출근하는 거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럴 거라고 예상한 적 있으신가요? 대한민국 안보는 누가 지킵니까? 결정권자의 대통령이 늦게 출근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돌아가는 꼬락서니 보십시오. 여러분들 전쟁이 안 나고 있는 게 정말 다행이다 생각할 정도로 대한민국은 모든 면에서 후진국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짧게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윤석열은 국회의원이나 정치인들이 끌어내리는 게 아닙니다.
윤석열은 바로 여러분들이 끌어내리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함께 우리 이곳에서 정말 우리 시사급발진님이 여기서 오월달부터 집회를 시작했는데 저는 아주 동의합니다. 왜? 주말에 여기에 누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집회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곳으로 모여주십시오. 오늘 정말 아까 시사급발진님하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길거리로 우리를 못 나오게 경찰들이 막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시니까 드디어 이 길을 열어줬습니다. 앞으로 이 시작을 여기서 끝내실 겁니까? 우리가 여기서 백만 모여서 윤석열 끌어내립시다. 할 수 있습니까? 자, 다 일어나 주십시오. 자, 열한 시 방향으로 돌아보시고, 자, 그쪽이 관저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윤석열이 깜짝 놀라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할 수 있습니까? 자, 삼 초 동안 함성 시작! 자, 제가 윤석열을 탄핵하라면 탄핵하라 세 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두 배, 세 배, 열 배, 백 배 모이실 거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민발언 제이식권자였습니다. 박수 주시죠. 자, 지금 그 방향 그대로 노래와 함께 계속 구호와 함성 제발 그분이 들으시도록 외쳐겠습니다. 윤석열을 감옥으로 노래와 함께 시작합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함성 지르면서 우리의 존재감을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감옥으로, 모독 깜빵으로, 검찰의 싹쓸이 권력, 군핵관 국힘 모두 다 깜빵으로, 총파업 투쟁으로,
감옥으로, 깜빵으로, 투쟁으로,
공권리 투쟁으로, 카페 권력 윤석열 체포 가자 용산으로.
투쟁으로 함성 발사!
우리 아이들 죽어간 노동자 민중들 더 이상 죽을 수는 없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감옥으로, 노동 깜빵으로, 카페 권력 윤석열 체포 가자 용산으로.
감옥으로, 깜빵으로.